한 가지 보장할 수 있는 것은 그 여러분 나이에 저를 본, 그 보는 분들은 엄청나게 행운아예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시-, 지난 십오 년 동안 어, 십만 명 정도 인생 상담을 해줬어요. 그중에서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데 젊은 나이에 나를 만나는 사람들은 사주가 슈퍼리치들이다. 그걸 알게 됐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슈퍼리치 사주가 되는 거예요. 오늘 이 순간에 확인하는 거예요. 이미 타고났었는데 또 저하고 이렇게 마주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슈퍼리치 사주가 많이 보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, 편한 마음으로 또 전화하고, 미리 전화하고 오시면 또 환영을 할 거예요. 여기는 또 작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셀프로 그 차 마실 수 있는 그 카페도 있고, 원래 카페를 전보다 더 운영했던 절인데 어, 카페가 중심이 될 수는 없어서 그렇게 이제, 어, 템플스테이 하고 또 카페도 하고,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그 봉사하러 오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대의 가장 행운아라서 그렇지. 그래서 앞으로 꼭 오늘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다음에 친구들하고 삼삼오오 뭉쳐서 쉬고 가고 또 기도하고 가고 또 불교 공부하고 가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여러분들이 오픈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좀 날씨가 따뜻하긴 하지만 또 여름이니까 따뜻한 게 당연한 건데 그래도 좀 불편한 건 사실이잖아요. 약간의 불편을 감수해가면서 좋은 시간, 보람 있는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 고맙습니다.